5, 6, 30. 정답은 300. 1, 4, 04. 7, 4, 28. 정답은 68. 8, 4, 32. 정답은 320. 6, 8, 48. 1 8 0 8 정답은 488 6 8 48 3 8 24 정답은 504 8 8 64 7 8 56 정답은 696 84 32 14 04 정답은 324 74 28 64 24 정답은 304 89 72 79 63 정답은 783 5735 9763 정답은 413 7642 6636 정답은 456 2515 05 정답은 105 9545 6530 정답은 480 6636 8648 정답은 408 7535 4520 정답은 370